자, 좋습니다. 오늘은 그리스로 해볼게요. 페리클레스의 특성이 플라톤의 국가, 모든 정부의 와일드카드 정책 슬롯이 한 개 더 추가됩니다. 독일은 그 전투 하나인데 얘는 와일드카드. 더 좋은 거는 얘가 상위죠. 독일 상위 버전. 찬란한 영광, 플레이어가 종족의 도시국가 하나당 문화 오 퍼센트를 제공합니다. 아, 장갑법에 이거는 뭐 그 아크로폴리스, 그리스 특유의 문화현장 특수지구입니다. 극장가를 대신하는데 이게 정확히 보너스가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들어가서 봐야겠다. 오케이.
수면 아래 생명의 첫 탄생부터 석기시대의 커다란 짐승들과 처음으로 직립보행하는 인류의 시초까지 먼 여정을 거쳤습니다. 문명의 요람부터 별을 향한 탐험까지 이제부터 당신의 가장 위대한 임무가 시작됩니다. 언변 좋은 그리스의 지도자 페리클레스 씨여, 당신의 유창한 말솜씨는 대단한 가치를 지닌 선물입니다. 그 설득력을 통해 국가연맹의 헌신을 얻어 그들의 영광으로 당신을 에워쌀 수 있습니다. 그리스 암초 해안가에 문화 유적을 지어 강력한 통제로.
호. 야, 잠깐만, 이거 석재면은 아, 스토리지 먹고 싶으네. 야, 일단 근데 스타팅은 나쁘지 않네요. 여기다가 하나 둘 광, 이거 산 네 개라서 여기 캠퍼스 보너스 사, 사 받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근데 석재역 평지 타일인데? 석지역 평지 타일에다가 지을 수 있는 건데? 일단 여기다 개척자 받고. <clears throat> 야, 언덕 석재 좋다 이거. 사 턴 후에 성장, 삼 턴 후에 성장. 오케이. 네, 어서오세요. 처음에 채광으로 갑시다. 이거는 문명 식스는 채광, 채광이 진리야. 채광이 사기라기보다는 벌목이 너무 좋아서. 잠깐만, 야. 이 비단 위치 미쳤는데? 여기 산업지구 주면은 오망치야. 네, 어서오세요. 여기 <laughs> 산업지구 주면 오망치야. 산업지구 조건이 뭐냐? 아, 산업지구 조건은 상관없는데, 산업지구가 그 옆에 언덕 타일이 있을수록 보너스, 언덕 타일이랑 석재 타일 있을수록 보너스가 많아요. 아, 채석장도 주나? 육망치네 그러면. 아, 비단. <laughs> 비단은 근데 스톤헨지를 못 먹잖아 이거. 야, 이 밀리치 캠퍼스 개쩌는데 이 밀 이거 석 해야 되나 이거? 너무 좋은데 이 밀 그냥 수확해버릴까? 수확이 나을 것 같은데 이거 밀 어차피 해봤자 식량 하나인데, 네, 식량 하나인데 그냥 식량 먹고. 아, 근데 스톤헨지를 지을 수가 없는데? 아,
인근의 도시국가가 우리에게 요청을 해왔습니다.
어? 도국 처음 만났다. 서울. 근데 망치 하나 손해보고 여기다가 산업지구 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다 언덕이라서.
네가 구멍 속에 있다는 것을 안다면
정철병이 하나 공짜? 아, good.
정찰병과 같은 정찰 유닛은 세계를 탐험.
야, 산업지구 여기도 대박이다. 여기다 하나, 둘, 셋, 넷. 여기 사망치. 여기, 여기는 오망치인데, 하나, 둘, 여기. 이거 랄라, 랄라벨리, 아, 그 뭐지? 벨리, 벨리 지으면 대박인데, 벨리요. 벨리. 루르벨리. 루르벨리. 아, 루르벨리 지으면 망치 엄청나겠다, 이거. 음. 아, 네, 어서오세요. 레이진이 고구마 내일, 내일 붙일게요, 고구마. 아, 혹시 또 고구마 또 사실 분 계시면 말씀해주세요. <clears throat> 소와 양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 아, 밀과 쌀을 수확할 수 있게 됩니다. 아, 두에로 가서 이거 그냥 수확해버리자, 밀. 호호.
멀티 하다 뭐 어제? 하, 위에 브라질 밀고 방 터져서 마, 말았어요.
어떤 사람도 전투를 준비하다가 그냥 둔
야. <laughs> 아! 댐! 신비주의 가자고? 못 지어 이거. 석재, 석재가 내 국경에 있어야 되지 않아? 그냥 석재협이라고? 진짜로? 아, 석재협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도에 갔다가 점성술로 갑시다. 자연경관을 발견하십시오. 그래, 그러면은 이 타일 사고 여기? 여기다 여기 되네, 그지? 강력? 강력? 강력분들 좀 아쉬운데. 여기다가 석재를 짓고 요거 세 개를 농장, 농장, 농장 삼총사. 오케이. 예. 농장 삼총사. 지어진대.
정부의 새로운 정책을 제정하면
지혜가 아니라 권한.
어, <laughs> 야, 장난 아닌데? 그리스? 정찰 유닛 경험치 두 배 일단 이거 넣고. 나이스. 이십구. 아, 잠깐만, 이거 수확하기 전에 관, 이거 추-, 농장 하나 건설해가지고 관계 유레카 얻읍시다. 관계. 관계를 유레카 얻고, 그 다음에 이거 수확할게요. 좋아. 오, 오. 잠깐만, 멀티하기 전에 이거 스네즈 먹고 멀티하자. 아.
Ngina mvemba nzinga ye kiete luvana mbote.
<laughs> 콩고 이 새끼. 어, 까르타고 처음 만났나? 아니네. 아, 잠깐만. 야, 이거 쌀도 관계 아닌가? 아, 쌀은 관계 아닌가? 쌀도 이거 관계 되는 건데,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에이씨. 쌀 맞죠? 아, 그냥 이거 수확할걸. <clears throat> 곧 내 교역 대표단이 푸푸 선물을 가지고 도착할 겁니다. 맛있게 먹게. 아, 그대 대표단 환영함. 쌀 못 봤어. 이렇게 가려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여기에 딱 가려져 있어가지고 못 봤어. 이게 아이콘이 딱 보면 알겠지만은 아테네 여기에 딱 가려져 있어. 이거 보이죠? <laughs> 발견을 못했어요. 나 여기 딱 가가지고 이렇게 발견한 거야. 그죠? 시벌. 인터페이스 개꿀. 이렇게 딱 가려져 있어가지고 못 봤어. 이거 여기, 여기 이렇게 딱 가려져 있어가지고 아까. 여기서 nice. Good. 좋습니다. 투사병사 하나 더 뽑고요. 이거 타일 산 다음에 얼마지? 이십오 골드, 사십 골드. 좋아.
그래, 그, 타, 땅, 그, 공격하는 것도 말했다! 국가노동력을 위한 영감 촉발, 군사전통을 위한 영감 촉발, 점성술을 위한 유레카 촉발. 점성술 유레카는 없어지죠. 몰라, 이거 여기에 잡을 있을 수도 있어요. 없죠. 군사, 국가노동력? 국가노동력은 <coughs> 특수직으로 지으십시오. 안돼. 서울 군사전통 유레카는 요거 뽀개면 되는데.
최근에 우리는 도시
점성술에 대한 지식이 없는 의사는 의사라고.
점성술에 대한 지식이 없는 의사는 이거 숲, 숲이지. 어, 어, 된다, 쓰는 지금. 아, 조국인가? 예루살렘! 신비주의를 위한 영감 촉발. 야, 이거 산 미쳤는데, 이거? 오케이. 다음은 관계로 갑시다. 이거 비단 캐야죠. Oh my god.
그게 무역의 긍정적인 면이겠지.
조사. 아, 일단 조사 한 번만 더 하고. 오케이. 장인정신, 타일 세 곳을 개발하십시오. 장인정신. 아, 이거 초기 제국부터 갈까? 문명 인구를 육 이상으로 성장시키십시오. 그죠? 초기 제국 간 다음에 인구 육까지 빠르게 키우고 그 다음에 멀티합시다. 여기서 내려가고 잠시 대기. 야, 일단 여기 멀티 개, 개꿀입니다. 여기 평원 언덕.
일단 인구 빨리, 인구 빨리 키웁시다. 이, 어, 이 도시요. 아, 잠깐만, 이거
수천 명의 사람이 사랑 없이 살아왔지만
십사 턴 스톤헨지 벌목의 힘이다. 어? 좋아. 다음 연구는, 야, 공중정원, 아, 공중정원, 아, 공중, 공중, 아, 공중, 아, 공중정원 논란 또 나왔다. 공중정원 너무 구리다고. <laughs> 공중정원이 왜 구린지 설명해 주십시오. 이거는 내 문명 그 발매되자마자 그때 살라딘, 아, 살레 콩고, 아, 발매되고 하루인가 이틀 콩고 했을 때 거기서 논쟁한 건데, 효과가 이게 이번 작은 식량 얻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식스는 식량 얻기가 힘들어. 이게 전작 같은 경우에는 대상으로 한 도시에 식량 밀기가 가능했는데 이번 작은 그게 안 돼. 그래서 어느, 어느 때보다 식량이 되게 중요해졌어. 그래서 식량에 관계된 종교관은, 종교관이나 뭐 효과는 무조건 좋아요. 아르테미스, 근데 이게 초과 식량인지 아니면 전체 식량인지 모르겠네. 이거는 네, 모르겠어. 초과 식량 십오 퍼센트인지 전체 식량 십오 퍼센트인지 모르겠어. 야만유기 세 개의 처치하십시오. 하나도 처치 못했는데 문자 부탁하자.
자, 상상해보세요. 육백 명의 인부가 당신을 도와 오십 톤 돌멩이를 삼십 킬로미터 이동시켜 올바른 위치를 잡아야 하는 상황에서 그래, 자네들, 우리 한 이십 개만 더 옮기고 파티하자 라고 할 수 있나요?
야, 근데 <laughs> 저 이거 문명 나 발매되자마자 스톤헨지 먹지 않았나?
우리 백성이 이 땅에.
신앙 십이까지 축적하여 종교, 다음 턴에 종교안 나오네. 와, 이거 딱 미쳤다 이거. 오케이. 군사전통 연구, 군사전통 유레카 서울. 사기, 사절 두 개. 아, 나는 근데 주거 때문에 인구 어차피 못 올린다는 거 이해가 안 돼. 주거, 이거 농장만 두 개 지어도 주거가 일이 올라가는데, 그리고 곡창이랑 막, 나는 식량이 없어서 인구를 못 올리지, 주거 때문에 인구 못 올리는 거는 진짜 이해가 안 돼요. 근데 뭐, 자기 스타일이겠지 뭐. 도시, 도시 적게 피고, 공정. 지금 당장 곡창만 지어도 인구 구까지 오르고, 여기에다가 뭐 수도교 지어도 인구, 그거 오르고. 자, 공정까지만 올릴게요. 왜 그런지 아시죠? 공정까지만 올려서. 아, 잠깐만. 눈 건설자 뽑아야 되는데. 이렇게 건설자 하나 뽑아주고. 이거는 인구 육까지 빨리 올리겠습니다. 이거 초기 제국 유레카 얻어야 되니까.
작문은 쉽다네.
굿. 하... 다음은 공설로 가자 이거.
다산. 다산! 다산의, 다산의 공정, 이거 거의 진짜 최강틀인데, 이거. 공정 다산이면은, 신성의 반짝임 이것도 괜찮긴 하다. 성지, 캠퍼스, 극장가, 특수직으로부터 위인 점수 플러스 일. 다산으로 가자, 야. 아, 다산으로 가. 어, 신비주의 퀘스트. 야, 여기도 있네요. 각 성소 하산에서 주거 공간 플러스 일을 제거합니다. 주거 공간이 없어서 인, 인구 늘리기가 힘들다. 어, 이거는 나 절대로 동의할 수가 없다. 직업윤리. 근데 기아대책도 개, 개 좋은데, 이거? 기아대책도 개 좋고. 종교교리는 진짜 다 좋다. 다 좋아. 어, 종교교리는 최고인 것 같아요. 네, 어서오세요. 야, 유고람도 괜찮아. 유고람도 괜찮아. 근데 성유물을 지금 당장 얻을 수가 없으니까. 기아대책이면은 사원이 일신앙이고, 시, 그, 성지가, 사, 아니, 성소가, 아, 성수가 일이고 사원이 사니까 이게 오식량. 근데 일단 직업률을 찍어주면은 망치가 엄청나니까. 이게 퍼, 퍼센트 망치가 좋아. 직업으로 갑시다. 어차피 식량은 그걸로 먹고요. 망치는 직업윤리로 가면 될 것 같아. 야.
종교단체, 야, 이거는 종교승리 거의 뭐 필수겠다. 선교사 사도 구매가격 삼십 퍼센트 감소. 예배당 쫀다고요? 신앙삼 생. 하긴, 야, 망치 플러스 이가 장난 아니겠다. 이번 작은 진짜 망치랑 신앙, 성, 그, 식량이 최고인 것 같아요. 예배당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이번 작은 십일조가 별로인 것 같아. 왜냐면 골드 가치가 그렇게 높지 않아. 아니면 차라리 편의시설? 행복, 행복 하나 가, 가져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편의시설 뭐 없나? 그러면은 예배당을 이렇게 가져가고 여기서 편의시설로 갈까요? 아, 특수, 편의시설 일밖에 안 주네. 행복 일밖에 안 줘. 종교, 종교에서. 편의는 그냥 사치 교환으로 하는 걸로 하자. 예, 사치 교환으로 하고 망치랑, 아, 망치로 해. 망치, 망치. 식량 망치, 식량 망치, 식량 망치, 망치. 아, 이렇게 갑시다. 네. 신자 세 명이잖아요.